K가스캐시백 신청 방법. 10만원 넘게 받으려면 K가스 캐시백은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이라고 부릅니다. 주택난방용 도시가스 요금제 사용자를 대상으로 사용량 감축에 따라서 일정 금액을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절감량에 따라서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K가스캐시백 참여 대상, 개별이나 중앙난방요금제 사용하는 가정으로 개인 및 단체도 가능합니다. 절감 기간 및 비교기간 2023년 12월, 2024년 3월, 2024년 1월 고지서부터 4월 고지서 발행분에 해당됩니다. 비교기간 2022년 12월, 2023년 3월과 2023년 12월, 2024년 3월 기간을 비교합니다. 기존 연도에 많이 사용했다면 유리합니다. 지급 기준, 최소 기준은 3입니다. 전년도보다 3 이상 절약 시 절감량에 따라서 차등 지급해줍니다. 기존에는 성공 기준을 7로 했었는데 3로 낮췄습니다. 3 이상 10 미만 50원 세제곱미터, 10 이상 15 미만 100원 세제곱미터, 15 이상 30 미만 200원 세제곱미터. K가스캐시백 신청 방법. K가스캐시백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면 동시에 신청이 됩니다. 가입자와 계약자가 동일한 것이 편하지만 동일하지 않다면 정보제공동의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필수 동의해야 하는 부분에 모두 동의를 누르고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휴대폰 인증을 통해서 진행하는 것은 다른 곳들과 동일한 방식입니다. 인증 완료를 하고 회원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K가스캐시백 홈페이지 회원가입 절차 이후 하단에 보면 가스사를 선택하고 개인 계좌 등을 입력합니다. 고지서에 적힌 납부자 번호 9자리를 입력하는 곳에 제대로 입력해줘야 합니다. 만약 확인이 어렵다면 해당 가스사에 전화하면 됩니다. 계좌번호를 입력 후 인증 완료 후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주의할 부분은 납부자 번호를 제대로 입력해야 하니 두세 번 체크해보세요. 이후에 최종 신청하고 완료하면 됩니다. 주의사항, 개인 회원은 개별 난방 사용자로서 1인 1고객 식별번호만 신청 가능합니다. 단체 회원은 중앙난방 사용자로서 공동주택관리사무소, 입주자 대표회의 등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단체 회원은 사업자 등록증, 법인 통장 사본, 도시가스 고지서가 필요합니다. 전입, 전출, 명의 변경 등으로 고객 식별번호가 변경된 경우 등 절감기간을 전체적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제외 대상이 됩니다. 고객 식별번호를 잘못 입력하면 안 됩니다. 여러 번 확인해보세요. K가스캐시백 10만원 넘게 받으려면 K가스캐시백 지급 단가 이 부분을 참고하여 최대 20 이상으로 올려야 합니다. 캐시백 지급 단가도 같이 상승하기 때문에 10만원 이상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작년에 많이 사용했다는 전제와 올해 많이 절약한다는 전제입니다.